2023 컴투스 프로야구 리그 NC 다이노스와 키움 히어로즈 두 팀 간의 13차전 경기가 이곳 창원 NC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키움 히어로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NC의 선발 투수는 송명기 선수입니다. 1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이영종 선수입니다. 시즌 4할 3푼 5리 38개의 홈런 뒷공을 맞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스트라이크 2 들어옵니다. 첫 타석 삼진아웃.
빠른 볼을 노린다고 해도 저 정도 코스면 정말 어렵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시즌 4할 5푼 2리 27개의 홈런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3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시즌 4할 5푼 5리 28개의 홈런 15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이동합니다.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투아웃. 타석에는 강귀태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초구 내야에 떴습니다. 2루수가 쫓아가서 처리했습니다. 잘로 1루 1회 말로 갑니다. 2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송지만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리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밀었습니다. 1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 타석의 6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시즌 4할 5리 30개의 홈런 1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9리 10개의 홈런 초구 보겠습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제구가 오늘 완벽하죠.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바깥쪽 공에 스윙 삼진아웃.
카운트가 몰리다 보니까 많이 벗어나는 공에 배트가 나오고 말았어요. 지금은요.
다음 타자는 이승용 선수입니다. 1개의 홈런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툭 갖다 맞춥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3아웃. 양팀 점수 없습니다. 2회 말로 갑니다. 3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러셀 선수입니다. 시즌 5할 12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선두 타자가 안타 치고 나가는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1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선 바깥쪽입니다. 파울. 떴어요. 포수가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타석의 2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3유간 빠져나갔습니다. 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 이정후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때렸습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거쳐서 1루까지 1루에서 아웃입니다. 더블 플레이 이끌어내면서 실점하지 않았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3회 말로 갑니다. 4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강귀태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2루수 뜬공이었습니다. 1루수 정면! 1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타석의 5번 타자 송지만 선수입니다. 초구 센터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아웃! 중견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6번 타자 홍성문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 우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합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때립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잘로 1루. 양팀 점수 없습니다. 4회 말로 갑니다. 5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이승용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변화구 두 개가 들어왔는데 지금은 포크볼입니다.
바깥쪽에 스윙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타석의 9번 타자 러셀 선수입니다. 초구 빗맞았습니다. 따라가는데요. 박건우가 잡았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받아쳤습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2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입니다. 3루 땅볼 3루수 잡았고요. 3아웃 그대로 1대0 NC가 앞서고 있습니다. 5회 말로 갑니다.
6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강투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원아웃 됐습니다. 4번 타자 강귀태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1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아웃코스로 휘어져 나가는 공을 정말 간결한 컨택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5번 타자 송지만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변화구 타격. 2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자, 원아웃의 1, 3루 득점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지금 여기서 따라가는 점수가 나와줘야 합니다.
좌측에 좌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 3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한 점 차로 쫓아오는 키움 히어로즈. 점수는 2대1. 키움 히어로즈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잡아당겼습니다. 3루수가 잡아서 1루로. 그 사이에 주자는 3루 2루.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8번 타자 이승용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우중간 쪽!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2루 주자 홈까지 뜁니다. 두 명의 주자가 홈으로! 싹쓸이 2루타! 점수는 3대2. 추가 득점 찬스에 키움 히어로즈. 9번 타자 러셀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오른쪽 떴는데요. 우익수 박건우가 이동합니다. 아웃! 박건우가 잡았습니다. 잘로 2루, 스코어는 3대2, 한 점 차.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6회 말로 갑니다. 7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투수 정면 1루 송구 아웃! 아웃! 원아웃. 다음 타자는 김혜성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좌중간 쪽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 좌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지금 필요한 건 큰 거 한 방입니다. 홈런 하나면 바로 동점이에요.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키움 히어로즈. 들어옵니다. 키움 히어로즈가 다시 쫓아갑니다. 점수는 5대4. 2루 주자를 불러들이면 다시 동점이 되는 상황입니다. 타석의 4번 타자 강귀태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 2루타가 있었습니다. 우측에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주자는 1, 3루로 바뀝니다.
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1, 3루. 투구 보겠습니다. 변화구 타격 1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지금 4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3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1루 주자 3루에 멈춥니다. 동점을 만드는 키움 히어로즈. 점수는 5대5 동점. 이제 역전 허용 위기에 놓여있는 NC 다이노스인데요. 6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몸쪽공 밀어냈습니다. 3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5타자 연속 안타.
자, 오늘 밀고 당기고 자유자재로 때려내고 있습니다. 교체하네요.
NC의 세 번째 투수 임정호 선수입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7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우측인데요. 우익수 박건우가 잡겠다는 신호. 우익수가 잡았고요. 1루 주자 태그업. 추가 득점 찬스에 키움 히어로즈. 타석의 8번 타자 이승용 선수입니다. 앞선 타석에서는 2루타가 있었습니다. 초구입니다. 센터 쪽 타구입니다. 중견수에게 잡혔습니다. 잘로 3루. 스코어는 7대5 2점 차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7회 말로 갑니다. 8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러셀 선수입니다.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권희동이 이동합니다. 권희동이 잡았습니다. 1번 타자 이형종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박건우가 잡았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3안타. 살짝 빗맞은 타구. 중견수 갑니다. 중견수 처리합니다. 스코어는 7대5 2점 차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8회 말로 갑니다.
교체하네요.
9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오늘 2루타가 바로 앞 타석에 있었습니다. 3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타자 주자 2루에서 세이프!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에 강귀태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입니다. 변화구 타격 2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2루 주자 3루 통과해서 홈까지 들어갑니다. 1타점 적시타. 점수는 8대6. 타석에는 송지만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3안타입니다. 높게 뜬 타구 우익수 파울이 됩니다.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2구 타격 안타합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주자는 2루 1루가 됐습니다. 키움 히어로즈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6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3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3루수가 잡아서 그리고 1루까지 더블 플레이. 그 사이에 주자는 2루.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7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무안타. 센터 쪽 떴는데요. 중견수 아웃! 중견수가 잡아내면서 3아웃 됐습니다.
지금은 낙구 지점을 찾기 굉장히 어려운 타구였습니다.
오늘 경기 키움 히어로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